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.
잠언 이십삼 장 십팔 절 말씀. 정녕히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. 잠언 이십삼 장 십팔 절 말씀.
잠언 이십삼 장 십팔 절 말씀.
정녕히 네 장래가 있겠고
정녕히 네 장래가 있겠고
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.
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.
잠언 이십삼 장 십팔 절 말씀.
잠언 이십삼 장 십팔 절 말씀.
정녕히 네 장래가 있겠고
정녕히 네 장래가 있겠고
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.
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. 잠언 이십삼 장 십팔 절 말씀. 정녕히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.